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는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다고 판단이 되는 차예요.
<laughs> 네.
왜 그러냐면 그냥 제 느낌에 디젤보다 LPG가 난 것 같아.
네네.
제가 여기까지 끌고 왔지만 차 상태도 너무 정직하고 너무 좋은 상태예요.
네네.
이 차의 스펙이 좋아서도 그렇지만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더 낫지 않나 싶어요. LPG 차량이 연료비가 일단 싸니까 여러 가지 부분에서 충족을 시켜줄 수 있는 차가 아닐까 싶고요. 2012년 6월에 등록을 했어요. 그리고 올란도 LPGI, LPG란 얘기죠.
네.
LT 프리미엄 등급이에요.
오.
네, LT 프리미엄.
중간 등급인가요, 팀장님?
올란도에는 LS, LT, LTZ 크게 나누어져요.
네네.
그리고 LT 등급에는 프리미엄, 그 다음에 convenience, 그 다음에 제일 높은 게 safety pack. 그러니까 LT에서는 이게 가장 밑에 등급이에요.
아.
순정 상태 그대로예요. 예, 그냥 기본적으로 프리미엄에 들어가는 옵션만 장착이 되어 있는 겁니다. 주행거리가 기가 막혀요. 그래서 갖고 온 거야, 솔직히.
주행거리가요?
58,800km.
연식이 몇 년식이라고 하셨죠, 팀장님?
12년 6월식.
와.
너 오늘 너무 오버한다. <laughs> 아니, 리액션이 너무 저기 하는 거 아닙니까?
야, 그 정도 주행거리면은 거의 차를 안 끈 거 아닌가요, 팀장님?
운행을 많이 안 하셨어요. 그만큼의 차 상태나 이런 것들은 많이 좋아요.
야. 네네.
예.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금액, 이게 얼마냐, 그래서 중요한 건 금액이잖아요.
<laughs> 네.
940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940이요.
예, 최저가의 차 아닙니다. 왜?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네.
주행거리가 짧은데 최저가에 팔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시세라는 게 있으니까. 성능이나 여러 가지 뭐 실내 컨디션, 외관 컨디션 여러 가지 충족을 시켜주는 차량이니까 관심 갖고 봐주시고, 외관부터 볼게요. 여러 가지 수식어가 붙죠. 뭐 패밀리카. 패밀리카로는 사실 순위가 한 3, 4등 되지 않을까?
근데 이거를 올란도를 이제 비슷한 급의 차들을 어떤 걸로 같이 봐야 될지.
기아, 올란도를 비슷한 급으로 본다면 제 판단에는 카니발은 안 돼.
네.
카니발은 그 위야.
네네.
그러면 뭐 기아의 카렌스나 현대에는 승합차 RV 개념의 차량이 대표적인 모델이 없죠.
네네. 근데 승합차랑 이제 SUV랑 차이가 또 있나요?
예. SUV는 말 그대로 사륜구동 방식의 지프 개념의 차를 SUV라고 하고요.
아. 네네.
RV는 승합차 개념을 RV라고 해요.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런 부분에서 약간씩은 헷갈리기도 하고, 또 뭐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잖아.
아. 네, 그렇죠.
근데 얘는 뭐 보시는 바와 같이 SUV 차량이 아니잖아요. 산악용 차가 아니잖아요.
네네.
예, 그냥 도심을 질주할 수 있는 그냥 RV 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7인승이고요.
예, 7인승이라 뭐 아이들 뒤에 태우고 이제 이렇게 어른들 이렇게 여기서 한 3, 3, 5 이렇게 타가지고 <laughs> 이게 좀 나들이도 가고 할 수 있겠죠.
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
네네.
일단 흰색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사고가 전혀 없는 차량이에요. 사고가 전혀 없는 차량에 걸맞게 외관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봐도 예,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타이어 상태 40%.
40%요?
휠 상태는 준수.
그 40%면 어느 정도 주행 가능할까요?
운행량에 따라 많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어떻게 딱 기준을 세울 수는 없죠. 자, 뒷타이어도 비슷해요. 뒷타이어가 조금 더 좋아요. 자, 후미 쪽 와서 열어볼게요. 뭐 말씀을 드렸다시피 7인승 차량이에요.
어,
네, 7인승 차량인데 요게 지금 이제 약간 부직포 개념, 이제 그런 개념인데 여기에 원래 이렇게 판이 깔리게 되어 있습니다. 판이. 근데 이제 그거는 빠졌어요. 예, 그거는 이제 구매자분께서 뭐 매트, 뭐 코일 매트랑 뭐 이렇게 요즘에 용품으로 파는 게 많잖아요.
네네.
그런 걸 하나 까시면은 이제 이 시트 뒷부분에 오염이 좀 덜 될 수 있는 걸 막아주겠죠. 요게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신차 보급품이죠. 그래서 삼각대랑 소화기. 근데 잡기가 없어. 잡기가. 잡기가 없어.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살짝 긁힌 자국이 있네요. 여기. 예. 이걸 이제 가니쉬라 그러는데 요 부분에는 살짝 기스들이 있어요.
네.
그건 알고 계시고.
이 방 가니쉬라고 하는 이 부분이 요즘 차들이 플라스틱이 안 들어가고 거의 철판으로 마감을 하더라고요.
예. 누가요?
요즘 차들이요. 제가 뭐 산타페도 그렇고 보니까 아, 가니쉬가 없다고 보면 되나요, 그러면?
없죠, 가니쉬가. 예. 요거는 이제 요 부분하고 여기하고 이거하고 다 가니쉬라 그래서 이렇게 플라스틱 핀으로 끼우게 돼 있는 거예요.
네네. 네네.
문에 구멍이 뚫려 있고 끼우게 돼 있는 거예요.
아,
어떤 기능적인 면보다는 디자인적인 면에서 좀 더 치중해서 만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어,
매트 깔려 있어요. 벌집 매트는 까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예, 요게 뭐 이렇게 오래돼 보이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네요. 이게 디젤 차랑 완전 달라요. LPG 차량이랑 엔진 소리도 굉장히 조용하고, 정말 조용해.
정말 조용하네요.
이따 타서 들어보면 더 느끼실 거예요. 자, 엔진 후까지 한번 쳐볼게요.
지금 발언이.
어? 왜? 왜? 자, 4000 rpm limit인데 엔진 소리 굉장히 씩씩하고 좋습니다.
네.
왜냐면 주행거리가 58,000이잖아. 네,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58,800km. 굉장히 좋아요. 이쪽에 보면 사이드 미러, 접이식 사이드 미러, 밑으로 내리면 접히고 또 내리면 펴지고, 예, 그런 식이죠. 그리고 left right 조절해서 사이드 미러 조절하실 수 있고, 저기 보면 동그랗게 지금 나와 있는 게 사각지대를 보려고 이제 또 따로 거울을 달아 놓으셨어요.
네네.
예, 그거는 이제 참고하시고, 윈도우 스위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면 핸들이 약간 좀 허전한 느낌은 있어. 있어, 없어?
아무래도 리모컨이 좀 빠져서 그런지.
이쪽이 좀 빠졌지. 이쪽이 허전해요.
네네.
오디오 뭐 볼륨이나 뭐 트랙 버튼 이렇게 있고, 이쪽으로 와보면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들어갔어요. 여기 보면 LT 등급에는 원래 시동 버튼이 들어가요, 디젤은. 예, 근데 LPG 차량은 그 운행 목적이 약간 더 분명하고 영업 목적이 또 좀 뚜렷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성질의 차기 때문에 옵션보다는 좀 더 이런 가성비적인 부분을 좀 더 판단해서 차값을 낮췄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오디오. 예, 여기도 뭐 시크릿 큐브가 들어있겠죠, 당연히. 뭐 도어 락 잠금 풀림 버튼 있고, 에어컨, 듀얼 에어컨 아니고요, 오토 에어컨 아닙니다. 예, 오토 에어컨, 이쪽은 온도 조절, 이쪽은 송풍 바람 쐬기, 그리고 운전석, 동승석, 열선, 예, 3단계 조절이죠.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올란도 디젤을 보러 오셨었는데, 팀장님 LPG 차량은 어떨까요? 그래서 글쎄요, 저도 LPG 차는 타본 적이 없어서. 근데 그때 LPG 차를 같이 시운전을 해보고 타봤어요.
네네.
그때 이제 LPG 차량으로 가져가셨는데, 저는 그때 상당히 올란도 하면 약간 그런 고질적인 문제들, 보이는 문제들 때문에 약간 고민을 했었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LPG 차가 나쁘지가 않은 거야. 운행 성능도 그렇고 너무 또 조용하고, 상대적으로 너무 조용해서 더 좋다고 느낀 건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저는 LPG에 대한 기억이 좋아요, 올란도에 대해서는.
네네.
그래서 이 차를 갖고 나오면서 적극적으로 좀 추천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했어요.
어,
팔걸이는 사용하시면 되겠죠?
네.
상당히 편안합니다, 팔걸이가. 자, 그리고 뭐 올란도 차량 워낙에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 차량은 지금 이 시트가 원래 직물 시트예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지금 사제로 해놓은 겁니다. 직물 시트를 가죽 시트, 이 레자 시트라고 하죠. 레자 시트로 장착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이쪽을 보니까 사제인 게 티가 나요. 그런데 쿠션감도 뭐 나름대로 괜찮고요. 사용감이 많이 없어서 뭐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자, 엔딩을 뒤에서 해요.
네네.
그냥 뒤에서 해보는 거예요. 그죠?
<laughs> 네, 맞습니다.
지루하실까봐. 자, 너무 가성비 좋고 너무너무 좋은 차량이에요. 물론 최저가의 차량은 아니지만 그만큼 가격이 아깝지 않을 만큼의 성능은 충분히 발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오셔서 직접 타보시고 판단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자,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얼마나 그랬죠?
940만 원입니다.
940만원 확실해?
80인가요?
너 내가 본다.
940만 원.
<laughs> 저를 좀 믿어주세요, 팀장님.
<laughs> 맞췄네. 역시 젊어서 기억력이 좋아.
네, 네.
자, 940만 원 판매하고 있으니까 문의 많이 주시고요. 올란도는 늘 연락을 많이 받고 있는 차량이고 문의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겸사겸사 촬영하게 됐고요. 저희 사무실 산하에 지금 촬영 대기 차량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올란도 차량 두 대가 더 있어요.
네. 네.
그것도 차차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